기상청 제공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구일 오전 다섯 시 발표 단기예보입니다. 종합 오늘 오후부터 내일 사이 전국 비, 무더위 유의. 오늘 전국 대체로 흐림, 오후 십이에서 십팔 시부터 중부지방과 경북 북부 비, 서울, 인천, 경기 북부 늦은 밤 이십일에서 이십사 시에 그치겠음. 오후 십이에서 십팔 시 한때 전라권 내륙 곳곳에 소나기. 내일 전국 대체로 흐리겠으나 중부지방, 강원 영동 제외는 오전부터 차차 맑아짐. 새벽 영에서 육 시까지 경기 남부와 강원도, 오전 육에서 십이 시까지 충청권, 오후 십이에서 십팔 시까지 전라권과 경북권, 밤 십팔에서 이십사 시까지 경남권 비, 늦은 오후 십오에서 십팔 시부터 저녁 십팔에서 이십일 시 사이 제주도 비, 동풍 영향으로 오전 구에서 십이 시부터 오후 십이에서 십팔 시 사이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 비, 모레 전국 가끔 구름 많음, 십구에서 이십일 예상 강수량 경기 동부, 강원 영서, 충청권, 전북, 소나기 포함 이십에서 칠십 밀리미터, 서울, 인천, 경기 서부, 강원 영동, 전남권, 소나기 포함, 경상권, 십구일 서해 오 도, 울릉도, 독도, 이십일 제주도 오에서 오십 밀리미터 이상입니다.